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덱은 바로 이 로얄 자이언트 덱인데 정말 많은 로자 덱이 있어요. 그러나 개인적으로 로자 중에 원탑 덱은 저는 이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로얄 자이언트 덱이 프로 선수들도 굉장히 많이 쓰고 덱의 밸런스를 봐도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덱입니다. 로자 덱 중에서는 저는 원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로자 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경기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ladder로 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즌은 제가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랭크 게임을 거의 못했어요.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얼티밋 챔피언 그냥 찍는데 그냥 이번 시즌 조금 시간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고갱 빠지면 일단 로자를 내는데 지금 로자를 내는 타이밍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약간 엘릭서 이득을 봤기 때문에 그냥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로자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엘릭서 이득을 봐야지 들어가긴 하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약간 오버했어요. 상대방 덱이 파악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로자를 꺼내는 건 굉장히 위험하긴 합니다. 방금은 제가 조금 무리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결과론적으로 두 대 쳤죠? 두 대 쳐서 개이득 봤죠? 자, 상대방이 일단 고블린통 덱이니까 요 바바리안통을 굉장히 아껴줘야 돼요. 자, 용광로 이렇게 강해서 세 칸 밑에 뭐 지금 사실상 호그라이더나 배틀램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네 칸 밑에 설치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번개 빠졌죠? 이게 번개를 빠지면 내가 엘릭서 2코스트를 이득을 보기 때문에 이 로자가 들어가도 됩니다. 지금 엘릭서 이득을 또 본 상황이에요. 그쵸? 엘릭서 차이 좀 많이 나죠? 자, 이러면서 번개까지 저는 이제 대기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번개로 유닛까지 잘라주면 완전 개이득이죠. 자, 이러면서 로얄 자이언트도 살아 들어가고 이게 상대방이 번개를 쓰면서 이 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공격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엘릭서 이득을 보면은 이제 그때 로얄 자이언트 꺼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바로 앞에 내는 거 말고 먼저 이렇게 뒤에서 유닛을 꺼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앞에 로얄 자이언트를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로얄 자이언트 먼저 꺼내고 뒤에 유닛을 붙이는 게 아니고 유닛을 먼저 꺼낸 다음에 그 앞에 로얄 자이언트를 붙여주는 거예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뭐 어차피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왼쪽 노려주고 또 번개 빠졌죠. 엘릭서 2코스트 이득 봤죠? 자, 이런 식으로 뒤에 메가 미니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로얄 자이언트를 붙여주면은 이게 엘릭서가 저는 여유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자, 번개까지 쓰죠. 이렇게 되면은 뒤에 추가 유닛을 붙일 필요가 없이 기존의 유닛과 번개 마법 같은 걸로 뚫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낚시죠? 네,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요거 좀 아쉬운데 괜찮아요, 괜찮아. 이 정도는 뭐 상대방 어차피 번개라서 이거 못 끝내거든요. 자, 시간만 끌어주겠습니다. 어차피 번개 마법으로 정리가 돼요. 끝났죠? 아, 저거는 번개 안 맞기 위해서. 야, 고객, 야, 이거 센스 좋았다. 이게 번개가 체력이 많은 순서대로 타겟팅을 먼저 하기 때문에 방금은 타워 대신에 고블린갱이 대신 맞았죠? 야, 이거는 상대방 센스가 좋았는데 뭐 그래봤자 소용없죠? 끝났죠? 자, 토네이도 빠져도 괜찮습니다. 로얄 자이언트 튼튼하거든요. 한 대만 치면 끝났는데 또잉 끝났죠? 자, 요런 식으로 침착하게 먼저 로얄 자이언트 꺼내지 말고 유닛을 먼저 꺼내준다. 자, 일단 용광로 있으면 용광로 먼저 깔아주고 강에서 세 칸 밑에 깔아줘야 돼요. 그 배틀램이나 호그라이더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대비를 해야 됩니다. 야, 이거 일단 볼러가 나왔는데 이 볼러는 뭐 사실 너무 후져가지고 안 쓰는 게 좋아요. 제가 바통까지 굴려주겠습니다. 볼러 좀 버프 먹어야 되는데 버프를 언제 먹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볼러 좀 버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서 베드 내주면서 뭐 가드 내도 돼요. 지금 좀 패를 풀어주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인드만 안 내면 됩니다. 인드는 내면 안 돼요. 인드는 최대한 아껴주면서, 아, 이거 일단 뒤에서 가드 냈는데, 아, 요건 인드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는 그냥 인드를 좀 아낄게요. 상대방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 저거 인드 냈다가 앞에 막 자이언트 떨어지고 반대쪽 자이언트 떨어지고 하면 난리 나기 때문에, 자, 인드는 최대한 아껴줍니다. 자, 이거는 볼러가 나왔기 때문에 인드를 내는 거예요. 저 볼러를 인드로 잡고 번개 빠졌죠? 자, 볼러 정도면은 인드를 꺼내줘도 괜찮습니다. 자, 이거 매미까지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이 번개를 썼기 때문에. 자, 일단 요즘 번개가 굉장히 많아요. 아, 요거는 제가 조금 실수했죠. 메가미니언이 먼저 들어가는데 실수라기보다는 통나무가 나와가지고, 아, 요거는 베드 빨리 꺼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데미지 들어가요. 지금 상대방이 번개로 무리를 했기 때문에 4코스트에다가 번개를 때렸어요. 제 인드에다가 번개를 때렸기 때문에 제가 엘릭서 이득을 봐서 들어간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상대방의 엘릭서를 조금 체크를 해주면서 무리를 했다 싶으면은 이제 로얄 자이언트 꺼내주면은 효과적으로 데미지 줄 수 있어요. 자, 또 무리하죠. 저거 번개 쓸 정도는 아닌데 또 번개를 썼어요. 자, 이러면 제가 로얄 자이언트 각이 또 한 번 나옵니다.
자, 메가미니언 뒤에서 꺼내주고, 아, 이거는 로자를 꺼내면서 번개로 들어가면은 상대방 유닛도 잡고 타워도 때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끝나죠. 이러면 타워 하나 부실 수 있죠? 토네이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쵸? 자, 이러면서 나는 수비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집니다. 야, 쟤도 로자야? 근데 제 로자가 훨씬 좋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러 로자? 네, 별로입니다. 하나도 안 좋아요. 제가 쓰는 로자가 훨씬 좋아요, 진짜. 저러니까 지는 거예요. 이제 로자도 덱이 굉장히 많은데 저런 이상한 로자를 쓰니까 지는 겁니다. <laughs> 네, 아시겠죠? 네, 제가 알려드린 이 덱이 좋아요. 훨씬 좋아요. 요 로자 덱을 쓰시길 바랍니다. 뭐 용광로가 이렇게 선패에 없다고 하더라도 뭐 베이비 드래곤, 바바리안통 이런 걸로 좀 패를 순환시켜주면 됩니다. 야, 이거 잠시만. <laughs> 야, 이거 급한 대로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네, 너무 급했어요. 지금 급해가지고 용광로를 수비로 썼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죠. 상대방이 제가 토네이도 있을 거를 그 의식을 해가지고 저 고블린통을 약간 그 구석탱이에다 던진 건데, 네, 개이득 봤습니다. 자, 이제 바바리안 통이 있으니까 저는 그 고블린 통에 대한 수비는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자, 뒤에서 가드 꺼내주고, 자, 기블린이죠. 아주 정석적인 기블린 덱인데, 자, 이 기블린 덱은 상대방이 인페르노 타워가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인페르노 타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참, 이거 또 고블린통 날라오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났다. 이번에도 용광로로 수비. 개이득이죠? <laughs> 원래 용광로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닌데 지금 막을 카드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썼죠. 자, 인드 내주겠습니다. 베드를 아껴주는 이유는 저 기블린 덱이 요 베드한테 굉장히 약해요. 그리고 지금 기블린 덱 상대로 요 인드가 정말 쓸모가 없습니다. 저 기사 잡을 때 말고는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꺼내준 거예요. 자, 가드 꺼내주고. 자, 로자를 안 꺼내는 이유, 상대방이 인페르노 타워가 있는데 인페르노 타워를 뚫기가 정말 힘들어요. 엘릭서 2배 타이밍 전에는 거의 못 뚫습니다. 그러니까 엘릭서 2배 타이밍 때까지 수비만 하면서 버티다가 로얄 자이언트 꺼내주면서 번개로 뚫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뒤에서부터 로자, 이렇게 뒤에서부터 꺼내주면은 로얄 자이언트가 그 강을 건널 때쯤에 엘릭서가 충분해져서 번개를 쓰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바바리안 통 굴려주면서, 자, 인페르노 타워가 아마 나올 거예요. 100% 나옵니다. 자, 매미 꺼내주고, 자, 가드 꺼내주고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로얄 자이언트를 안 꺼낸 이유가 이거예요. 자, 이러면서 데미지 들어가죠? 엄청 들어가죠? 엄청 들어갑니다. 이게 엘릭서 2배 타이밍 때까지 버텨주는 게 중요해요. 그 전에 로얄 자이언트 꺼냈다가 공격도 못하고 계속 6코스트씩 그 헌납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뒷로자, 로자가 꼭 앞에서 내야 된다는 그런 편견은 버리셔야 돼요. 뒤에서 가면은 엘릭서를 모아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공격이 훨씬 강력해집니다. 자, 이거 매미 꺼내주고 요건 좀 맞아줘도 돼요. 괜찮습니다. 그래도 용광로가 있어서 수비가 굉장히 쉽게 되죠. 임페가 나와도 번개 쓰면서 충분히 뚫고도 남죠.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방어타워나 좀 들어가기 힘든 그런 카드가 있다 싶으면은 최대한 엘릭서 2배 때까지 버텨준 다음에 뒷로자 꺼내서 번개로 뚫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진짜 낼 거 없죠? 가드나 저 바통 굴려주면서 좀 그 패를 풀어줘야 됩니다. 자, 이거 조금 기다렸다가 내고 싶은데 먼저 낼 필요는 굳이 없어요. 이거 그냥 제가 먼저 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안 내니까. 네, 바통 굴려주면서 패순환 시켜주고. 창고블린 나왔죠? 이거 창고블린이면은 이거 박격포 예상해 볼 수 있거든요. 아, 요거 좀 가드 타이밍 잘못 맞춰가지고 제가 고갱까지 나온 거 보니까 박격포가 확실한 것 같아요. 박격포는 또 로얄 자이언트 밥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잠시만, 악동은 아, 이거 번개 때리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 이거 번개 때리면 터져요, 게임. 네, 절대 이 로자 덱은 충동적으로 하는 덱이 아닙니다. 지금 덱을 보면은 좀 무거운 덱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하나하나 해야 돼요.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 자, 인드 꺼내주고 박격포 어차피 인드 필요 없습니다. 절대 빅 덱이 아니에요, 저 덱은. 100% 박격이라고 제가 확신을 했기 때문에 그냥 인드 꺼내주면서 공격 들어가는 거죠. 상관없어요. 어차피 인드가 쓸모가 없습니다. 어차피 상대방 다 지금 덱 구성을 보면은 짤짤이 덱이기 때문에 인드 같은 카드가 필요가 없어요. 이거 지금 왼쪽에 냈어야 되는데 잘못 냈다. 아, 이거 지금 왼쪽 타워가 좀 더 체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로자를 왼쪽에서 냈어야 됐는데 실수를 했죠. 특히 로얄 자이언트를 뒤에서 내면은 상대방이 앞에 박격포를 깔 수가 있었어요. 그래도 제가 지금 충분히 수비할 수 있는 카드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뒷로자 한 겁니다. 자, 데미지 들어가죠? 왼쪽은 좀 맞아주더라도 좀 많이, 광부 왜 이렇게 아프냐?
자, 어쨌든 제가 더 많이 때렸죠? 개이득이죠. 자, 용광로 다시 내주면서, 자, 이거 박격포 이제 나오길 좀 기다려야 되는데 안 나오니? 박격포 맞는데? 자, 인드 뒤에서 다시 꺼내주고, 자, 대기해줍니다. 자, 암로자 들어갈게요. 지금 들어가도 돼요. 엘릭서 2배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번개. 아, 이거 번개 늦었다. 이거 오바했다, 오바했다. 아, 이거 오바했죠. 괜찮아요. 그래도 데미지 지금 많이 들어가서 이 번개 데미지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도 광부를 지금 날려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바통 굴려주면서, 자, 요건 가드 내주겠습니다. 지금 광부 딜이 아프기 때문에 상대방 어차피 박격포 공격용으로 절대 못 써요. 제가 로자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수비 박격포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자, 다시 용광로 꺼내주고 천천히. 자, 왼쪽에 악동 빠졌죠? 로자랑 번개 대기, 번개, 번개 대기. 뚫을 수 있어요. 방어 타워가 있어도 뚫습니다. 끝났죠? 자, 다음 번개 끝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방어 타워 건물이 있을 때는 엘릭서 2배 타이밍 때까지 기다렸다가 번개와 같이 뚫으면 됩니다. 뭐 덱은 운영 자체는 굉장히 쉬워요. 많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끝났죠, 이거는? 뭐 박격포 나와도 번개가 있기 때문에 번개로 끝내면 돼요. 아, 뭐 그 전에 끝났죠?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로자 덱 중에서 가장 좋은 로자 1tier deck을 소개해드렸는데 운영 방법도 굉장히 쉬워요. 뭐 크게 설명해 드릴 것이 없을 정도로 정말 쉬운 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쉬운 것뿐만 아니고 또 굉장히 강력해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